골드문트는 그를 똑바로 쳐다보았다. 얇은 입술에 뚜렷한 윤곽을 가진 앙상한 얼굴. 분명 그가 아는 얼굴이었다.
골드문트는 떨리는 손으로 등불을 그 얼굴에 가져다 대었다. 주위의 모든 것들이 빙빙 돌아가는 것만 같았다.
나르치스. 골드문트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속삭였다.
그래, 골드문트. 예전에 내 이름이 나르치스였지. 하지만 벌써 오래전에 이름이 바뀌었다네. 서품을 벗고 나서부터 요한이라는 이름을 썼지. 그런데 자네 손이 대체 왜 그런가? 온통 벗겨지고 퉁퉁 부은 데다가 피투성이지 않나?
괜찮아요, 나르치스. 묶인 밧줄을 풀려다 보니 이렇게 된 거예요. 그건 그렇고 당신 용기가 대단하군요. 동행자도 없이 이런 곳으로 들어오다니.
어찌해서 용기가 필요하지? 여기엔 아무런 위험이 없는데.
아, 내 손에 죽는 것쯤이야 당신에겐 대단한 위험도 아니겠지만 나는 그렇게 하려고 했으니까요. 어떤 신부가 나에게 올 거라는 말을 들었어요. 난 그를 죽이고 옷을 바꿔 입고 도망칠 생각이었어요.
그렇다면 자넨 죽고 싶지 않았다는 말인가? 죽음에 맞서려 했다는 말인가?
네, 네, 그랬죠. 하지만 당신이 그 신부일 줄은 몰랐어요.
끔찍한 계획이었군. 나르치스가 망설이며 말했다. 고해성사를 하러 자네를 찾아온 신부를 죽일 생각이었다니.
당신은 아니죠, 나르치스. 당연히 아닙니다. 그리고 마리아 보는 복장을 하고 있는 당신의 동료였다면 누구도 해칠 수 없었을 겁니다. 하지만 다른 성직자라면 달랐겠죠. 갑자기 골드문트의 목소리가 애처롭고 어두워지며 이렇게 덧붙였다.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난다 해도 내가 처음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은 아니겠지만요.
두 사람은 침묵했다. 두 사람 모두 괴로운 심정이었다. 그 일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야기하세. 우선은 이곳을 나가지. 나르치스는 문 쪽으로 걸음을 옮기더니 조용히 물었다. 자네는 언제나 나를 생각하고 있었단 말인가?
그리고 나르치스, 전 당신 생각을 했어요. 늘 언제나 말입니다.